오늘은 두마게티에서 시작합니다. 오늘 두마게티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넘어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유디티티가 있네요, 사장님.
예?
유디티티.
아니에요, 이거 저희
어, 건우.
아,
<laughs>
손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네. 아,
한국에서 보내주셨어요.
마부하이, 안녕하세요. 세부부부입니다. 아, 오늘 여기는 지금 건우 사장님이 이제 배를 지금 의리에서 맡겨놨다고 하죠.
네.
그래서 이제 거기를 잠깐 들려봤습니다. 지금 배 진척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제 확인해보는 스케줄이 있다고 하셔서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살짝 한번 어느 정도인지 <laughs> 어, 보려고 하는데, 어, 여기가 지금 그 저희가 이제 두마게티 다윈이라는 곳에서 조금 더 네, 들어왔죠?
잠보앙기타. 네.
근데 여기 완전 더 시골 같아요, 그쵸?
우리도 진짜 시골인데 여긴 더 시골인가?
네. <laughs> 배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음. 와, 여기.
여기도 집 짓네. 아니, 철근이 우리 게 훨씬 많이 들어갔는데, 여보?
아우, 거기는 철근 진짜 두꺼운 거 쓴 거예요.
어.
하는 거죠.
아, 여기가 거기에요? 그 지도상 이렇게 푹 들어와 있는 곳?
네, 이렇게. 여기 하나 있고, 저쪽 건너편 또 하얀 집 있죠?
아. 네네.
거기도 하나 이렇게 있고.
아. 여기 자연 방파제처럼 돼 있는 곳이.
음, 오! 음.
우리는 멀지만은 다윈 이쪽은 가깝거든요.
아. 와, 바람도 많이 분다.
아, 여기가 다른 느낌이다.
그쵸? 우리도 시골 살면서 이런 데 오면 진짜 시골
오늘 날씨 진짜 죽인다. <laughs>
벌써 보이죠?
오,
만드는 거.
엄청 큰데요?
그, 그거보단 작아요.
야, 여긴 또 외국 같아.
음, 사람 큰 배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
어?
와, 와, 이렇게 보니까 엄청 크네.
와, 크다.
You are very busy.
Yeah.
아니, 왜냐면 저는 배가 부셔진 거를 봤잖아요. 그때는 감이 잘 안 왔거든요. 그때는 느낌은 살짝 작아 보였는데.
나는 여기 앉아있을게요.
네. 아니, 원래 배가 이것보다 컸다고요?
Yeah. How to go inside?
와.
Inside.
어.
빠쏙.
Ah. Da, sir, sir. Front.
Here, here, like that.
Oo.
어.
Step.
아, 그렇게 들어갔대요?
How to go?
Dito, sir. Sir.
어?
Sir, step. Yes, sir. This part, sir. Okay.
아.
아.
Hinay lang.
나무는 무슨 나무예요?
Ah.
What, what, what kind of wood?
The wood is uh, eucalyptus, sir.
아, 유칼립투스?
Eucalyptus.
Eucalyptus?
Oh, yeah.
와.
어, 조, 조심해요, 조심해요.
아니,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때 부셔진 배 보고 사실 감이 잘 안 왔거든요?
예.
근데 이것보다 더 컸다고요?
예. 왜냐면
와.
Ikaw, ikaw, lay.
앞, 그때는 앞에 뒤가 다 날아가서
Gaulay.
아.
이게 앞, 앞뒤 되게 크잖아요.
네.
날아가서 작아 보였죠.
Gaulay, gaulay.
어, 이렇게.
Ay, ito kahoy daw, dai. Butas sa luyo daw. Pasunod dai, papatong-patong daan ba?
와, 이것보다 컸다고.
Oh, luyo.
지금, 와.
Ha? Di, latayan mo na.
뭐야, how many?
Feet.
Yes.
I I think as seven, uh, eighty-seven.
eighty-seven feet?
Yeah.
와, 이거 다 손으로.
Next, step board. Direct sa back.
와. 이 지도 보시면 여기가 움푹 들어가 있어 가지고 태풍 오면은 배를 보통 다 여기로 대피를 시키거든요. 저기 보시면 뭐 다이브 리조트, 다이브 해서 이제 다이브 나가시는 분들이나 이런 배들이 보통 여기다 정박을 합니다. 근데 삼보안은 그런 곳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에 태풍 피해를 입으셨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정도 태풍이 올 거라고 생각을 세부에서 사신 분들은 하기가 사실상 쉽지가 않을 정도의 큰 태풍이었어요. 원래 태풍이 세부에 도착하기 전에는 다른 섬들을 들렸다 오기 때문에 많이 약해지고 했는데, 이번에 정말 특이하게도 강한 태풍이 와서 배가 이제 완파가 됐죠. 와, 근데 이게 눈으로 보니까 배가 엄청 크네요, 엄청. 요 높이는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아, 저 높이에요?
네, 저 높이로 쭉 올 거예요, 이제.
아,
왜냐면 지금 날개를 달라고 대나무를 사용 안 하고 저기 저기 부서진 배 있죠?
네네. 네네.
저런 것처럼 이렇게 날개를 달 거예요.
아, 크게.
예, 나무를 크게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아, 와. 저기 사람 앉아있는 거 보시면, 아, 이게 보통 크기는 아닙니다, 진짜. 아, 이 배가 엄청 크네. 그, 저 양옆에는 저기 지금 무너진 배 제가 나중에 확대를 할 건데, 요렇게 대나무 되는 게 아니라 아예 날개를 나무로 따로 제작을 해서 양옆에 이렇게 나무를 날개로 된다고 하네요. 이것보다 훨씬 컸다고 하니까 이제야 조금 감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규모는 아마 이 배보다는 훨씬 클 것 같고, 저런, 저런 느낌의 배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살짝 생각은 해봅니다.
Ang C R mo diya, mga C R sa kitchen. So makina engine sa tunga-tunga siya, engine di yung table, di yung pwede siya sa sulod tan og tangke. Ukab-ukab ra siya ba?
이쪽이 아, 앞부분이에요.
네네.
이쪽이 앞부분, 저기 뒷부분.
그럼 아직 뒤가 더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저, 저 나무 좀 두꺼운 거 있죠? 저 굉장히 무겁겠죠?
네네. <laughs>
저 나무를 이제 저기다 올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저 뒤쪽이니까 엔진을, 아, 아까 엔진이 저쪽 엔진룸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저 뒤쪽에는 아무래도 저 주방하고 화장실이 들어갈 거고.
네네. 네. 주방이요?
주방이 그냥 간단.
배 주방, 주방에 <laughs> 들어가요? 원래?
예, 왜냐면은 다이빙
아,
Ah, C R ra ba diya?
나가면은,
Kuan ra ba god?
아, 음식해서 드시고 하니까.
Para sa mga boys.
어, 점심도 싸가기도 하고 도시락을, 그다음 아니면 직접 뭐 라면도 끓여 먹으니까 직접 라면 같은 거 하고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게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간단한 주방이죠.
아, 네. 여기 저희 집 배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약간 감이 더 쉽게 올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무를 바로 다 이제 컷하고 만들어서 바로 넣고 이렇게 하는 방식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산에서
네.
이제 이 친구들이 가서 이제 나, 나무가 아무래도 이 사이즈가
네.
필요한 사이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산에 가서 나무를 사줘 먼저.
네.
이렇게 통나무를.
음.
산 주인한테 가서 이 나무 얼마냐?
네.
그래서 이천 페소, 삼천 페소다. 그럼 이제 지들이 톱으로 잘라요.
네네.
잘라가지고 이 친구들이 사이즈 주죠. 얼마만 사이즈를 잘라줘라.
네.
그럼 지들이 이제 전기톱으로 쫙 잘라주면은 <coughs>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그것을 이제 쫙 우리 말하면 전기 전동 대패 같은 걸로 좀 갈아내죠.
아. 네네.
이게 좀 면이 잘하, 잘한 게 소문나니까 지금 이 배 말고 우리 배 말고도요, 수리할 배들이 뒤에 쫙 좀 몰려 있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다른 애한테 맡겨야 되는데 뭐 잘한다고 소문난 친구니까 얘한테 맡기고 싶은 거예요.
네. 네네.
그게 잘하니까 가격이 아무래도 비싸죠.
훨씬 비싸요. 네.
그래서 결론은 일단 이 배, 이 몸체만 만드는 걸 그냥 파키아오로 했어요. 파키아오.
음. 와, 이것도 규모가 크네요.
예. 조심하세요. 미끄러지세요, 사장님.
네네. 저 부자, 이거 기어가겠습니다.
이, 이 배도 작은 배가 아니고, 이 배도. 조심하세요. 이 배 사이즈하고 아마 거의 비슷할 겁니다.
아, 엄청 넓네요.
네, 폭도 이 정도가 될 거고요.
아,
네. 물론 좀 디자인은 틀리지만은 크기, 크기는 이거랑 비슷합니다. 거의.
아. 옛날에 호핑 투어 한번 해봤는데 그거에 한 세네 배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왜냐면은 뭐 다이빙 배들은 아무래도 장비들이 많잖아요.
네.
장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야.
이렇게 날개를 하는 거죠.
근데 저도 필리핀 살면서 처음 봤어요, 사실. 그냥,
대나무를 많이 쓰죠, 아무래도.
네, 대나무 이중 삼중 해가지고 하는 건 봤는데.
음. 지금 아무래도 뭐 필리핀 대나무가 많으니까 구하기도 쉽고, 근데 그다음에 값도 저렴하고.
네. 어.
근데 이제 많이 배를 하다 보니까 저렇게 페인트가 쉽게 벗겨, 벗겨져요.
아, 맞아. 대나무는 그냥 몇 번 하면,
예. 원래 껍데기를 다 까고 이렇게 하다 이제 칠을 하는데도, 근데 이거랑 저런 스타일이랑 다 장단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건 이렇게 좀 이렇게 대나무가 완충작용을 해주잖아요.
음.
파도 치고면은 좀 날개짓 하듯이 이렇게 완충작용을 해주고, 해주고.
네네네. 음, 네.
얘는 그냥 배가 전복 안 되고 기어팅기 껴지고 잡아주고 뭐 그런 거죠.
음.
근데 필리핀에서는 지금 이 방카보트를 서서히 없애려고 그래요.
어, 왜요?
그러니까 어, 취약하다는 거죠. 아마 태풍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쇠로 된 배는 더 안전하다는 거죠.
아,
예를 들어서요.
그렇긴 하죠.
예, 그래서 지금 그 계획이 벌써부터 나왔어요.
네.
방카보트를 서서히. 그러니까 지금 신규로 만드는 방카는 허가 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허가를 잘 안 내줘요. 워낙 필리핀의 방카가 이걸 뭐 다 한 번에 다 없앨 수 있겠어요?
정말 어렵, 지프니도, 지프니도 못 하는데, 아직.
지금 정말 그럼요. 지프니보다 훨씬 많죠. 이, 이 방카가 크고 작고 합치면은 그걸 다 한 번에 어떻게 없어요. 현재 계획은 공기통은 이 의자 뒤쪽에 세울 수 있게끔, 다 꼽을 수 있게끔.
아, 네.
그래서 직원들이 지금 옆으로 가서 꺼내, 꺼낼 수 있게끔.
음,
그다음에 또, 또 다른 방법은 테이블을 가운데 이렇게 만들고 이 밑에다 공기통을 집어넣는 거예요.
네. 아, 엔진 엄청 크네요.
그렇죠.
와.
이거 막 삼백 마력 이상은 될 거래 저게요.
음.
삼백오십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삼백오십 마력.